야, 이거만 얘기하면 맥주야, 뭐야? 아니, 내가 얼핏 들어도 지금 좋은 얘기는 큰형님이 다 하셔가지고 할 말이 없어.
나쁜 얘기하면 돼요. 죄송합니다.
예, 뭐 형은 보면 알겠지만 요즘에 체육관에서 커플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아주 보기 좋아요. 아주 보기 좋고, 예, 더 많이 생겨서 이제 성환이도 좀 생겼으면 좋겠고, 뭐 또
얘는 안 돼.
뭐 여러 동생들이 좀 좋은 만남을 좀 해서 북적북적대고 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. 형우도 장가가고 얘는 모르겠지만 어쨌든
현지야, 우리 어떻게 돼?
좋은 만남들이 좀 그 있었으면 좋겠고, 그 큰형님 말씀대로 운동은 팀매드에서가 아니라 연애는 팀매드에서 한번 하겠습니다. 연애는!